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방송 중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이거는 뭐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요. 해외 유튜버가 알려줬고 또 원래 또 이거를 또 만든 사람이 따로 있긴 한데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는 한 부분입니다만 제가 그래도 어, 한글로 그리고 한국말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제 생각에는 어, 삼천 번대나 조금 파워풀한 씨피유를 쓰고 계신 분들에게는 조금 덜 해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simupdate nine 이후에 멀티를 할 경우나 혹은 멀티를 끈다 하더라도 극심하게 프레임이 드롭되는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그랬고, 예, 분명히 뭐 씨피유나 지피유 사용량은 현저히 낮은데 그러기 때문에 뭐 프레임이 안 나오는 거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뭔가를 리소스를 제대로 활용 안 하는 어떤 상당한 모습이 보여졌고, 일단은 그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어, 엔비디아, 특히 이제 뭐 지티엑스나 알티엑스 카드 쓰시는 분들, 예, 엔비디아 카드 쓰시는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영상이고, 어, 컨셉은 단순합니다. 일단은 기존의 드라이버를 깔끔히 삭제를 한 후에 다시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를 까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그냥 일반적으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깔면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뭐 엔비디아 뭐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라든지 여러 가지가 깔려요. 그리고 지금 현재 깔려있는 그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쓰시는 분들은 게임 플레이 시에 어, 작업 관리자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개의 엔비디아 프로그램이 많게는 뭐 저희 카페 수정래님께서는 많게는 아홉 개까지 구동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게 사실은 프레임을 잡아먹는 어, 좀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래픽 드라이버를 지우고 윈도우를 안전 모드로 시작한 다음에 어, 링크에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어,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어떤 거 어떤 거를 설치해야 되는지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는 이렇습니다. 디디유를 이용해서 그래픽 드라이버를 깔끔히 삭제해 줍니다. 상단에서 지피유 누르고 엔비디아 클릭해서 Clean and Restart를 해줍니다. Clean and Restart를 하게 되면 그래픽 드라이버가 삭제되기 때문에 모니터 해상도가 굉장히 크게 자신의 어떤 원래 쓰던 세팅이 아닌 상태로 재시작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인터넷 커넥션을 끊고 뭐 랜선을 뽑던 어댑터를 뭐 disable 시켜서 인터넷이 안 되게끔 한 다음에 재시작을 해줍니다. 재시작할 때 안전 모드로 들어가는 방법은 파워 클릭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restart를 누르면 뭐였지? Troubleshooting에 가서 예, restart를 하면, 그러니까 Choose an option이 나올 거예요. 저 영문 윈도우기 때문에 뭐 Shift 누르고 이거 restart를 누르면 메뉴 자체가 무슨 어, troubleshoot 문제 해결 이런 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고급 옵션으로 가서 advanced option으로 가서 어, startup setting을 들어가고 시작 설정 아, 이겠죠? 그 다음에 restart를 누르면 안전 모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재부팅 때 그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그 드라이버를 깔 패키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받으신 NVClean Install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정을 어, 실행을 시키고 여기서 어, 우리가 받아놨던 최신 GeForce 드라이버를 어, use driver file on disk 브라우저에서 찾은 다음에 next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거 건들 거 없습니다. Recommended 클릭하고 뭐 그래픽카드에 달려있는 유에스비-C 드라이버 사-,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체크하고 next를 누릅니다. 자, 요 화면에서 아, Disable Installer Telemetry Unattended Expense Installation 이거 하고 어, 디엘에스에스 Indicator 하고 Show Expert Tweaks 클릭하고 그 다음 Use Method Compatible with Easy Anti-Cheat 요렇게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더 필요한 거는 아, 하나 더 Disable 에이치디씨피도 어, 체크를 해주고, 근데 이것 중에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죠. 만약에 여기서 뭐 써야 되는 게 있으면은 당연히 그건 체크를 해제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next를 누르면 이제 그에 맞게 어, 패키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 show in folder, 그냥 여기서 install 눌러도 되는데 show in folder 가면 이렇게 temporary folder 이게 생기거든요. 이거를 잘라서 다른 폴더로 옮기, 옮기고 그 다음에 이제 setup을 클릭하셔서 설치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엔비디아 Control Panel에서 어, 여기 요렇게 돼 있겠죠. 근데 program setting 가서 여기서 Microsoft Flight Simulator를 선택해주고 이 화면과 같이 여기서 잠시 멈추고 보시라고, 그리고 이것처럼 세팅을 하셔서 한번 그 전과 후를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간이 되신다면 나는 차이가 있다 없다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양도 함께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삼천 번대, 예를 들어서 뭐 삼공팔공, 오천팔백 엑스, 오천구백 엑스 쓰시는 분들은 이미 파워풀한 씨피유랑 지피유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바는 그래도 팔, 구 프레임은 올라갔기 때문에 저처럼 이천 번대 그래픽카드와 한 몇 년 된 씨피유 쓰시는 분들은 조금 어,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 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이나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